우리 인생길을 보통 출애굽 사건으로 비유해서 광야길과 같다 그래요. 왜 광야길이라고 표현을 하는가? 예. 야곱이 고백했듯이 내가 험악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내 나이 백삼십 세지만 험악한 세월을 보냈습니다. 그런 고백을 하듯이 누구나 다 고난이 있고 역경이 있고 그렇게 걸어가는 겁니다. 그 광야 사십 년 이후에 요단강 건너 목적지 가나안 땅에 이르는 그 비유를 통해서 말한다면 우리가 하나님 품에 안길 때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찬송가 가사가 우리 천국 소망 찬양 가운데 며칠 후 며칠 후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그게 바로 그걸 연상하는 겁니다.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그래서 이 광야길을 도저히 우리 힘으로는 갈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로 신령한 만나와 반석에서 솟아난 물을 공급받아서 지낼 수 있는 길이 바로 광야길입니다. 도저히 사람들로서는 그 세월을 감내할 수가 없어요. 그냥 바로 가면은 열흘 한 달 이내에 충분히 가는 길을 어린아이들 우양을 끌고 간다 할지라도 사십 년 걸렸어요. 그들을 연단시키느라. 그들이 하나님 앞에 연단받고 사십 년이 된 이후에 들어갑니다. 처음 출발했던 일 세대들은 거의 다 광야에서 죽고 나머지 광야에서 태어난 이 세, 삼 세가 들어갔다고 보지요. 처음 출발한 사람은 그야말로 여러분들이 잘 알듯 그 사람들 이름만 들어도 가슴이 벅차요. 여호수아와 갈렙, 이 두 사람만이 처음 출발했던 인물 사람들 중에 둘만 들어가요. 물론 모세도 가나안 땅 바라보면서 모세를 하나님께서 부르시지요. 어떤 땐 부르심도 안식입니다. 평안이고 축복이지요. 그 험한 길을 가는 동안 여러 가지 환난, 역경, 시험을 당합니다. 그래서 그 시험을 감내할 수 있도록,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힘 주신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감당하게 하시는 하나님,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물론 이 본문 내용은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을 향해서 여러 가지 그들 나름대로 또 시험이 있어요. 광야길 같은 그 시험을 이겨내야 된다는 의미에서 모든 시험 이길 수 있도록 감당하게 하시는 하나님, 그 능력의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살라고 권고하는 내용이지요. 그 시험은, 여기서 말하는 시험은 어찌 보면 연단 테스트보다도 더한 유혹, 미혹 시험입니다. 악한 사단 권세에 의해서 늘 우리가 당하는 시험입니다. 내가 주님께 있고 믿음으로 살고 기도 생활도 하는데 왜 내게 사단이 시험하느냐고, 왜 이런 역경이 있느냐고 그렇게 원망불평할 수는 없어요.
하나님께서 그 방법을 통해서 또 우리를 연단하시기도 해요. 직접적인 하나님이 뜻이 있어서 테스트하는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바쳐라 하는 그런 시험, 테스트가 있고, 그리고 유혹, 미혹, 큰 어려운 시험, 사단 권세로부터 오는 시험을 보통 temptation 그럽니다. 헬라어로는 페이라조 그러지, 페이라조. 그 시험입니다. 미혹이에요, 유혹이에요. 여러분, 예수님도 그런 시험을 당했어요. 공생애 시작 전에 사십 일 동안 금식 기도하며 그야말로 인성으로 오신 예수님도 영성이 충만할 때에 마귀의 시험을 받습니다. 돌들로 떡덩이가 돼서 먹어봐라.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 내게 절하면 천하만국 주겠다. 천하만국이 주님 것인데 번지수도 못 찾고 마귀가 이런저런 이야기로 미혹할 때 말씀으로 물리치는 내용이 나오지요. 어찌 예수님께도 그런 시험이 있나? 예수님의 신성은 시험받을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이신데 누가 시험? 인성을 가지고 오신 예수님, 배고픔과 아픔과 모든 고통, 슬픔과 기쁨을 아시는, 느끼시는 인성으로 오신 주님의 모습 속에서는 이런 시험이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러나 넉넉히 이긴 것처럼 우리도 감당하게 하시고 이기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럼 이 고린도 교인들은 어떤 시험이냐? 바로 이 유혹, 미혹들의 시험입니다. 앞서서 쭉 우리가 십 장 앞부분부터 읽지 않았지만은 칠 절에 보면 너희는 우상 숭배하는 자가 되지 말라. 기록된 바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면 일어나서 뛰논다 함과 같으니라. 그리고 팔 절 음행, 여러 가지 우상숭배, 음행, 그리고 교만한 것, 이런 것들에 시험 들지 말라는 겁니다. 이런 것에 빠지지 말라는, 미혹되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봉독한 십이 절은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난 됐다. 난 이 정도면 됐어. 그럴 때 넘어질까 조심하라. 교만함을 물리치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만도 그냥 내 속에서 스스로 있는 게 아니라 교만한 마음을 사단이 불어넣어줘요. 우쭐하는 마음을 넣어. 주님 없이도 살 수 있다고 하는 마음을 불어넣어주면 주님을 멀리하게 됩니다. 주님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하고 주님을 붙잡고 나간 이들에게는 주님 앞에서 겸손한 자들을 성령이 도우십니다. 그러나 주 없이 난 이 정도면 됐어. 나는 어떤 일이 내가 할 수 있어 라고 할 때 바로 교만한 마음 틈타서 우리를 넘어지게 합니다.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교만이 오면 넘어진다는 겁니다. 그런 모든 미혹들을 이겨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 시험을 감당할 수 있도록 힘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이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그렇습니다. 이래서 모든 시험은 모든 사람들에게 온다. 믿는 자 모두에게도, 기도 생활하고 주님과 날마다 교통해도 시험이 따라올 수 있습니다. 오히려 더 넘어뜨리려고 애를 씁니다. 예수님 믿지 않고 사단이 좋아하는 일을 할 때는 그들의 편이니까 우리를 그렇게 방해하지 않을 거예요. 그냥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죄악을 범해도 그냥 편안히 지낼 수 있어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무엇이 죄고 하나님 뜻이고 뜻이 아닌 것을 온전히 분별해서 할 때는 사단 권세가 좋아하는 일을 금하기 때문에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애를 쓰는 겁니다. 그래서 힘들지만 우리로 하여금 감당할 시험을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시험이 바로 하나님의 허락하심 속에서 사단 권세도 틈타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예를 들면은 욥기를 들 수 있어요. 욥이 하나님, 욥에 대해서 하나님이 복 주시니까 이렇게 하나님 잘 섬기지 않습니까? 하고 사단이 찾아왔을 때 그의 생명을 해치지 말고 내가 마음대로 한번 해봐라. 하나님의 허락하심 속에 사단이 시험하는 내용이 나오지요. 그러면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적용한다면 너무 힘든 일이에요. 모든 가상 위양을 다 빼앗기고 하루아침에 십남매가 죽어가고, 하나님 그게 감당할 만한 시험인가요? 의문스러울 거예요. 이게 감당할 만한 시험인가? 인간으로서 어떻게 감당해요? 자식이 다 열 명이 죽고 자기 자신마저도 온몸이 상처, 그저 피부가 악창에 나서 가려워 개화장으로 긁을 수밖에 없는 그런 시험. 사단 마귀가 하나님의 허락하심 가운데 그렇게 힘들게 하는 거예요. 자기 아내까지 저주하면서 차라리 죽어버리라고 할 정도. 그런 어려운 시험을 어떻게 감당할 수 있느냐. 여러분, 그 감당하는 것이 그 시험 자체 이겨내는 것도 있지만 믿음을 지키는 감당이에요. 자식이 죽었어도 인간의 궁극적인 문제 앞에서도 감내할 수 있고 하늘의 소망을 가졌다고 하는 그 믿음, 그 믿음을 저버리지 않고 감당할 수 있는 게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네, 도저히 우리로서는 상상 못할 일이에요. 그래서 이 시험을 우리가 이길 수 있도록 하신다. 누구에게나 언제나 찾아올 수 있는 시험. 왜 나만 이렇게 당하나? 내가 예수님 잘 믿고 저보다 열심히 하는데 왜 내게 이렇게 어려움이 있나? 그럴 때 여러분 낙심하지 마세요. 욥과 같이 동방의 의인이라 하나님께서 인정하는 그에게 그런 어려운 시험이 있었던 겁니다. 그러나 결단코 하나님의 허락하신 범주 가운데 있는 거지 분명 우리가 감당 못할 시험을 하나님은 허락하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시험 당할 때 부딪히지 않고 피할 길도 주시기도 해요. 거기에 빠지지 않도록 지혜를 주시기도 해요. 요셉이 보디발 대장의 아내 미혹받을 때 겉옷을 그냥 벗어 제끼기서라도 피할 수 있는, 도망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 은혜를 주셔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지요. 거기서 붙들려서 매임받지 않도록 피할 길을 주신다. 존 번연의 천로역정을 보면 제일 부에 아름다운 궁전이라고 하는 그 대목에서 이런 얘기입니다. 주인공 그리스도인이 그 언덕길을 올라가는데 두 사람이 헐레벌떡 뛰어오면서 그 성 갈 수가 없다고, 아름다운 궁전이라는 섬 들어갈 수가 없다. 큰 사자 두 마리가 버티고 으르렁대며 잡아먹으려고 한다. 도저히 갈 수 없어 우리는 피해서 이렇게 왔다고. 그럴 때 그 사람의 이름을 뭐라고 일컫느냐면 겁쟁이, 불신이라는 이름이에요. 그래서 이 크리스찬이 그래도 나는 가야 된다. 그 궁전에서 쉬고 힘을 얻고 지혜를 얻은 다음에 또 목적지를 향해서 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갑니다. 똑같이 정말 사자 두 마리가 버티고 있어요. 그런데 가만히 살펴보니까 쇠사슬에 묶여있는 사자예요. 그 쇠사슬이 길게 묶여있지 않아요. 그저 그 길 중앙으로 똑바로 성을 향해서 가기만 하면 물지 못하도록 짧은 쇠살에 매여 있는 사자 두 마리. 그래서 들어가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무사히 사자의 그 사이를 지나가면서 거기에서 환대를 받고 영적인 교훈을 얻고 쉰 후에 또다시 목적지를 향해 가는 천로역정의 길이 나옵니다. 피할 길을 주신 하나님, 주님을 바라보며 믿음을 지킨다면 넉넉히 지날 수 있는 그런 은혜. 그런가 하면 다니엘 같은 경우는 그저 묶인 사자 정도가 아니에요. 굶주린 사자굴에 던져 넣었을지라도 그 말씀을 보면 야, 이게 가능할까? 사자가 그냥 던져 넣는 걸 움켜 잡아먹을 그런 기세로 달려들 법도 안 돼. 사자굴에 던져진 다니엘, 어떻게 보호받습니까? 성경 말씀에는 사자의 입을 막으셨다 그랬어요. 사자의 입을 봉하셔서 물지 않도록 하셨다는 겁니다. 그때는 사자도 배고프지 않게 하셨는지 아니면 사자의 입을 완전히 막아서 보호받았다. 그렇게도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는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그 능력의 하나님을 우리가 의지하면서 어려운 시험, 역경, 고통, 그리고 이게 마귀의 시험인지 하나님께서 테스트하는 것인지 무엇이든지 어떤 것이든지 다 이겨낼 수 있고 물리칠 수 있어야 된단 말입니다.
그리고 감당할 만한 시험을 주신다는 거예요. 맞닥뜨렸어요. 이제 어쩔 수 없이 피할 길 없어요. 그런 고난 가운데 있을 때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는데 넉넉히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주신다는 겁니다. 그 감당하게 하는 내가 감당한다는 게 아니에요. 내가 주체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힘주셔서 감당하게 하신다. 능력을 주신다는 겁니다. 단순히 그저 참아내고 견뎌내는 정도가 아니라 아주 이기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 능력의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나가는 거지요. 중국의 유명한 부흥사 워치만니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영에 속한 사람, 이런 책을 쓴 사람인데, 그 워치만니가 중국이 공산화되면서 대단한 핍박을 받았을 때 귀 쓰임받는 그런 종인데, 사실 그가 스무 살 정도 됐을 때 폐결핵으로 아주 중하게 생명이 위태로울 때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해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을 통해서 보여주신 그 물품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고난과 죽음을 상징하는 십자가, 하나는 영광과 보상을 상징하는 면류관, 아주 찬란한 면류관 두 개를 들고 무엇을 선택하느냐는 거예요. 면류관을 선택하고 싶었지만 워치만니는 십자가를 선택해요. 그렇지요. 십자가 고난 없이 면류관이 있을 수가 없어요. 그 십자가를 선택한 그 공산주의화된 중국에서 그 많은 핍박과 환난을 받아서 천구백오십육 년도에 투옥을 됩니다. 십오 년형을 받아요. 그리고 몇 세에 죽었나 살펴봤더니 천구백칠십이 년도에. 그래서 천구백오십육 년도에 갇혔으면은 십오 년, 십육 년, 칠십이 년도는 다 됐는데 왜 나오지 못했을까? 형기가 찼는데도 그냥 옥에서 죽어가요. 천구백칠십이 년도에 감옥에서 죽습니다. 그가 내보내지면은 더 자기네 기독교 신앙 때문에 문제가 있을 것이다. 종교는 아편이다. 이런 공산주의 사람들이 허락하지 않고 그를 연장시켜서 고난 가운데 있게 됐을 때 형기가 찬 연도가 됐어도 거기에서 죽음을 맞게 됩니다. 근데 그가 짧은 생애를 살았지만 많은 영향력을 끼쳤어요. 영적인 지도자기도. 그가 예를 들면은 큰 시험 환난을 당할 때 이런 예를 들었어요. 어떤 사람이 냇가 물을 거슬러 강을 따라 올라갈 때 큰 바위를 만났을 때 그 바위를 어떻게 걷느냐, 피할 수도 이리도 저리도 피할 수 없는 그 바위를 만났다면 그 반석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럴 때 그는 일일이 강에는 반석 돌들도 있게 되는데 그 돌을 일일이 치우기보다 물이 더 불어나서 돌 위로 통과할 수 있는 길, 그 비유를 말씀해요. 이 워치만니는. 그게 뭐냐면은 고난이 있을지라도 그 고난을 완전히 그 문제를 옮겨 줄 수도 있지만은 그렇지 않고 그 고난보다 더 넘어서는 물에 그 높이처럼 은혜가 넘쳐나면 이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우리가 살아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모든 길을 인도하시는 그 능력의 하나님, 그 은혜로 살아가는데 막연한 은혜가 아니라 구체적으로 우리 개인에게 우리 믿음의 공동체 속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아 알게 됩니다. 주님과 깊이 교통하고 믿음으로 사는 자들에게는 이것도 은혜고 저 일도 은혜고 모든 것이 은혜라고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겁니다. 어떤 문제 앞에서 그 문제가 문제가 아니라 내 믿음이 없는 것이 문제라는 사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할 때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인도했다고 그랬잖아요. 광야 사십 년 생활, 물이 바로 떨어진 물 때문에 문제, 제일 원망이 심할 때 물 때문에. 르비딤에서 원망 불평할 때 모세를 원망합니다. 우리를 왜 이끌어내서 이렇게 애굽 땅에서 매장지가 없어 여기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그러면서 원망 불평. 그럴 때 주님께서 지팡이를 들고 가라. 르비딤에서 반석을 치니까 생수가 솟아나 그 백성들을 먹이신 말씀이 나옵니다. 반석을 치라. 그 말씀이 오늘 사도 바울은 십 장 우리 다 읽지 않았지만은 광야 생활 동안에 했던 그 내용들을 말씀하고 있어요. 삼 절 사 절 한번 보세요. 오늘 고린도전서 십 장 삼 절. 삼 절 사 절 같이 봉독합니다. 다 같은 신령한 음식을 먹으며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아멘. 신령한 음식은 뭡니까? 만나를 내려주신 거예요. 신비한 음식이에요. 만나. 하늘에서 만나가 내려 그들이 주리지 않고 먹을 수 있었고, 신령한 음료수는 반석을 내서 반석을 쳐서 물이 솟아나 먹게 하셨어요. 한 사십 년 흐른 후에 므리바에서도 물이 없다고 또 그들이 고통받을 때 모세가 반석을 두 번 쳐가지고 물을 냈잖아요. 그땐 명령만 내리라고 했는데, 그래서 그들의 물을 마시게 했는데, 이 말씀을 한번 자세히 보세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 그들이 있는 곳에 반석이 있었는데 그들을 따르는 반석. 여러분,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고 밤에는 불기둥으로 인도하면서 땅속에서는 물줄기가 따랐다는 겁니다. 생수의 근원이 따라와서 그 자리 치니까 나왔다는 그런 전승이에요.
이게 있을 수가 있는가? 항상 수맥은 있는데, 그런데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그들을 따라 나서서 그 물줄기를 치니까 바로 물을 마실 수가 있었다. 이 반석은 신약시대에 곧 그리스도시라. 이게 참 신비한 말씀입니다. 이 반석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반석을 쳐내서 생수를 공급받아 죽어가는 사람들이 살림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살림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러면 반석 되신 예수님을 어떻게 치란 말입니까? 그래요. 십자가에 쳤어요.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그의 보혈피로 우리를 씻어주시고 우리를 살려주시는 은혜입니다. 이게 바로 반석이신 주님이세요. 그 반석 되신 주님으로부터 이렇게 우리가 은혜를 입었어요. 오늘날 신약시대에 또 반석에게 명하라 하면 바위에게 명해서 반석아 물을 나와라. 예수님께 우리가 명령할 수 있진 않지만 우리 주님께 기도할 수 있어요. 주님께 부르짖을 수 있어요. 그래서 주님께로부터 주시는 생수를 공급받고 힘을 얻어 승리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왜 우리에게 이런 은혜를 주시는가? 하나님은 가벼우신 분이 아니에요. 너무나도 미쁘신 분이라고 십삼 절에 말해요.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미쁘사라는 게 신실하다는 겁니다. 믿을 만한 분이라는 거예요. 사람들은 우리를 실망시키고 우리를 힘들게 하기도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미쁘신 하나님이에요. 추호도 의심의 여지 없이 우리를 인도하시고 승리의 길로 이끌어 주신 분이에요. 조금 힘들고 어렵다고 그게 하나님께서 큰 계획이 있는 걸 알지 못하고 원망 불평하지 말라는 겁니다. 분명 하나님의 뜻이 있는 줄 알고 그 시험을 이겨야 되는데 그 시험 이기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감당할 수 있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능력의 주님 하나님을 우리가 의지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언제 어디서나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되리라. 얼마나 놀랄 일이 많아요. 살아가다 보면 깜짝깜짝 놀랄 일들이 많아요. 오른손으로 붙들어 주마 약속합니다. 구체적으로 함께 하시겠다는 겁니다. 심지어 야곱에게는 어떻게 말씀하느냐 하면, 야곱이 이제 아들들을 통해서 이집트 나라의 열한 번째 아들 요셉이 총리 대신이 됐다는 말을 들어요. 초청을 받습니다. 야곱의 자식들과 함께 칠십여 명이라고 그러지요. 요셉 가정. 이 칠십여 명이 이제 이집트 땅에서 살아가는데 하나님 허락 없이는 갈 수가 없어요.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고 기도합니다. 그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네 하나님이라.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리라. 이집트 나라에서 큰 민족을 이루도록 번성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오게 할 것이다. 뭐라고 합니까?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너와 함께 할 테니까 가라 정도. 너와 함께 같이 내려간다는 거예요. 동행하는 길도 함께 내려간다는 거예요. 어떤 때는 먼저 가서 기다리시고 다 준비하신 하나님, 어떤 때는 외로운 길 함께 걸으신 하나님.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너희를 위하여 내가 집을 예비하러 미리 간다. 미리 가서 기다리시는 주님, 함께 동행하시는 주님, 그 은혜로 우린 살아가는 겁니다. 넉넉히 이길 수 있는 힘을 이렇게 주시는데 믿음 없이 원망, 불평, 낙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시험당할 즈음에 피할 길도 주시고 넉넉히 이길 수 있는, 감당할 수 있는 힘도 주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믿어 승리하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